2, 3, come on!
Come on, come on. 안녕하세요. 참참참 세종참부동산입니다. 한뜰마을 4단지고요. 45평이에요. 이 현관 입구에 있는 팬트리 공간이에요. 팬트리가 이렇게 있고 신발장이 현관 입구에 길게 들어가 있습니다. 맞은편 쪽으로는 거울 있고요. 현관에서 문을 열고 들어왔을 때 이렇게 기역자로 해가지고 팬트리와 신발장 들어가 있습니다. 중문 기본으로 지금 설치가 되어 있고요. 현관을 기준으로 해서 거실하고 주방 쪽, 그리고 여기 안방하고 작은 방 쪽 한번, 그러면 안방부터 한번 가볼게요. 여기가 안방인데요. 시스템 에어컨 들어가 있습니다. 방마다 전부 시스템 에어컨 들어가 있고요. 여기 안방 빨래 건조대, 안방 앞쪽에 있는 발코니 공간이고 여기에 에어컨 실외기실 있습니다. 안방 모습이고, 안방이 보시면 안방 안쪽으로 해서 이렇게 알파룸이 하나 들어가 있어요. 여기 공간을 서재로 꾸미시든지 아니면 드레스룸, 이 공간을 드레스룸으로 활용을 하셔도 될 것 같고요. 혹시 어린 아기 있으시면 옆에 침대방 하나 만들어주면 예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여기는 드레스룸 공간이에요. 드레스룸도 이렇게 깊게 들어가 있고요. 평수가 있다 보니까 안방 사이즈도 그렇고 큼직큼직하게 잘 나왔어요. 여기는 화장대 들어가 있네요. 화장대 뒤편으로도 이렇게 수납 공간 들어가 있고요. 안방에 있는 화장실입니다. 화장실 이렇게 샤워부스 들어가 있네요. 이렇게 해서 안방에 드레스룸하고 화장대하고 안방 화장실하고가 이렇게 나란히 있고, 그리고 알파룸에 해당하는 공간하고 안방 발코니하고가 이렇게 있습니다. 이제 복도를 따라서 안방 바로 옆에 이렇게 작은 방이 하나 있어요. 여기도 시스템 에어컨 들어가 있습니다. 이런 모습이고요. 그리고 현관에서 들어왔을 때 현관 바로 옆에 이렇게 세탁실이 있어요. 이런 모습이에요. 여기 천장이 이렇게 높아가지고 세탁기하고 빨래 건조기하고 같이 위아래로 놓을 수 있게 그렇게 되어 있습니다. 좀 전에 보신 현관 모습. 그래서 이렇게 세탁실 안방 입구 쪽에 있어서 들고 이제 안방으로 가셔가지고 뭐 말리시든지 아니면 개키시든지 하면 될 것 같아요. 여기는 공용 화장실입니다. 욕조 여기 들어가 있고요. 거울 크게 벽에 딱 붙어 있네요. 그리고 옆으로 이렇게 변기 위쪽으로 수납 공간이 올라가 있습니다. 이런 모습이고요. 색깔 톤하고 바닥 모습하고 전체적인 방 사이즈하고 한번 가늠 한번 해보십시오. 좀 전에 봤던 화장실 맞은편 쪽으로 이렇게 또 작은 방이 하나 더 있습니다. 여기도 시스템 에어컨 들어가 있고요. 여기 붙박이장 들어가 있습니다. 이 방에는 붙박이장이 하나 들어가 있네요. 그리고 이제 주방하고 거실 공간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거실에 당연히 에어컨 들어가 있고요. 거실하고 주방하고 안방이 이렇게 분리가 되어 있어요. 그래서 이런 거 원하시는 분들은 또 이런 구조를 또 선호를 하시고요. 주방부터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주방에 여기 냉장고 자리 들어가 있고요. 바로 옆으로는 이렇게 수납 공간 선반으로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김치 냉장고는 어디다 들어갈까 궁금하시면 바로 옆에 주방 팬트리 공간이 많이 깊어요. 여기에 이렇게 여기가 김치 냉장고 자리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주방에 물품들 충분하게 들어갈 수 있을 정도로 공간이 아주 깊고 넓게 잘 나와 있습니다. 주방 모습이고요. 주방 위, 아래 전부 수납할 수 있게 되어 있고요. 보시면 밑에 오븐은 들어가 있고요. 그리고 맞은편 쪽으로 아일랜드 식탁 쪽으로도 해서 이렇게 수납할 수 있게 수납 공간 충분하게 들어가 있고요. 주방 옆으로 해도 창이 두 개나 있어가지고 주방도 되게 밝아 보이는 그런 상황입니다.
그리고 여기 이 공간이 대피 공간이에요. 주방 바로 옆에 대피 공간이 들어가 있네요. 한뜰마을 4단지 45평 에어컨 풀로 들어가 있는 곳이고요. 주방에도 이렇게 에어컨 들어가 있습니다. 주방에서 이렇게 보시면 아일랜드 식탁에 약간 단차가 있고요. 여기 주방 싱크대는 상부장 하부장 화이트로 들어가 있네요. 이 전세와 월세 둘 다 가능한 곳이고요. 전세로도 워낙 저렴하게 나왔습니다. 전세 금액 자체가. 여기가 거실 모습입니다. 거실 천장, 우물 천장 형태로 되어 있고요. 거실에서 보이는 조망, 단지 조망이네요. 이런 모습. 새로 입지한 아파트인데도 나무들을 요새는 워낙 크게 큰 것들을 넣어가지고 밖에 단지 모습만 봤으면은 한 4, 5년은 된 아파트처럼 보여요. 그래도 여기 첫 입주하는 새 아파트입니다. 살펴보시고요. 여기도 괜찮겠다 싶으시면 전화 주십시오. 저희는 세종시 공인중개사 세종참부동산입니다.